최악의 한일관계를 보여주는 장면도 그대로 카메라에 노출됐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개최국 일본의 아베 총리와 약식 회담도 없이 단 팔 초간 악수를 나눴을 뿐인데, 공식 촬영 행사에서는 아베 총리가 문 대통령의 시선을 피하는 듯한 장면도 있었습니다. 이어서 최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공식 환영식장에 들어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표정이 살짝 굳어 있습니다. 아베 일본 총리가 먼저 손을 뻗어 악수하자 짧은 인사말을 건넵니다. 양 정상이 손을 맞잡은 시간은 불과 팔 초. 아베 총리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는 포옹을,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는 대화도 나누며 활짝 웃었습니다. 단체 사진 촬영 때 같은 줄에 서 있는 한일 정상의 시선이 잠시 마주쳤지만 아베 총리는 곧바로 눈길을 돌립니다. 문 대통령이 다시 인사하려는 듯 지그시 바라봤지만 눈이 마주치지는 않았습니다. 청와대가 공개한 열 장의 대기실 사진에서도 문 대통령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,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 등과 따로 만나 대화했지만 아베 총리와 함께한 사진은 없었습니다. 한인도 정상회담 지연으로 아베 총리가 G20 개회 선언을 하는 도중에 문 대통령이 지각 입장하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아르헨티나, 네덜란드 등과 예정에 없이 별도로 만났지만 일본과는 약식회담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징용 피해자 배상 판결 등으로 악화된 한일 관계가 쉽게 회복되기 힘든 수준으로 치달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티비조선 최지원입니다.